예, 저기 양평 빙어축제에서 어떤 일을 하세요?
아, 저희는 농촌 체험지도사로서요. 마을을 알리고 또 이제 이 한 곳곳마다 선생님들이 있으면서 이 필요한 것을 갖다가 오시는 고객들에게 알려주는 것을 맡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사세요?
아, 지금 사는 곳이요?
네.
네, 저는 이 양평에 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수미마을은 아니고요.
네, 수미마을은 아니지만 저희 이쪽에 체험 선생님들은 이 양평 일원에서 사시는 분이 교육을 받고 나오셔서 행동을 하고 계시는 거고요. 나머지 분들은 다 주민들이 하시고 계십니다.
제가 알기에 서울서 그 양평으로 어떻게 보면 내려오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서울에 계셨을 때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서울에 있을 때는 학원을 운영했습니다. 예.
아,
애들 저기 유학 가는 학생들 있죠? 수학 전문 학원을 경영했습니다.
네. 아, 예. 양평에 내려오셔서 이렇게 하니까 좋으세요?
아, 일단은 공기가 우선 좋고요. 강남에 살다가 처음에 내렸을 때는 강남 공기가 제일 좋은 줄 알았어요. 그쪽 문화가 좋아서. 그런데 여기 내려오니까 진짜 이제는 서울 가고 싶은 마음이 거의 없어져요.
네. 네.
그래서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올라가긴 하는데 뭐 아이들 때문이나 올라가는 거죠, 뭐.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